안녕하세요. 의인과 악인의 상반된 운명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10장 17절에서 31절입니다. 17절. 훈계를 지키는 사람은 생명길에 있어도 꾸지람을 거부하는 사람은 길을 잃게 된다. 꾸지람을 거부한다는 것은 의도성을 가지고 고의적으로 훈계를 무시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징계조차 거부하며 멸시하는 자라는 의미를 함축합니다. 길을 잃는다는 것은 징계 거부가 곧 자신의 독선과 고집으로 치닫는 길이며 자기 스스로에게 속는 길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8절. 거짓말하는 입술로 미움을 감추는 사람과 남을 비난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미움을 감춘다는 것은 마음에는 증오로 가득 차 있지만 외부로는 일절 드러내지 않고 속에 있는 것과 상반된 말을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비난하다는 단어는 비난하는 말을 겉으로 드러내다 라는 뜻이 있어서 상반절에 감춘다와 드러내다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미움을 감추는 것과 남을 비난하는 것은 모두 악한 일입니다. 19절. 말이 많으면 죄를 짓기 쉽지만 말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롭다. 죄라는 단어는 국가적으로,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삶의 전 영역에서 발생하는 과오를 뜻합니다. 말로 인한 폐해가 얼마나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조심한다는 것은 자제하다, 아끼다, 억제하다, 보류하다 란 뜻으로 말에 대한 조절과 통제 능력을 뜻합니다. 말에 대한 조절과 통제 능력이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를 구별짓는 시금석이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0절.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지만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다. 의인의 혀와 악인의 마음을 대조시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이것은 혀가 마음과 깊이 관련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실 마음은 혀를 통해 표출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의인의 혀가 순은과 같다는 것은 의인의 말은 가치가 있다는 뜻이고 악인의 마음이 가치가 적다는 것은 악인의 말은 저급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순은과 같다. 이 말은 수동 분사형으로 쓰여서 선택되어 시험을 거친, 즉 많은 연단을 통해 순수하게 재련된 고가의 은과 같다는 것입니다. 빛을 발하는 귀중한 의인의 말은 은을 재련시키는 것과 같이 많은 교육과 훈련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임을 가르쳐 줍니다. 가치가 적다는 것은 물량적으로 적은 것을 말하고 시간적인 의미로는 짧다, 빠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적은 것마저도 순식간에 소멸되고 말 것임을 보여줍니다.
21절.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가 모자라 죽게 된다. 의인의 언어 생활이 주는 유익을 말합니다. 먹인다는 말은 목자가 양을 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의인을 여러 사람을 목양하는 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의인의 돌봄과 가르침을 거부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삶이 현실에서 항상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로 지혜의 결핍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혜라고 번역된 단어는 실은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마음은 지정의의 자리로 인식되므로 지식이나 의지, 행동적 측면에까지 연결됩니다. 인간이 갖추어야 할 내면적 자질이 부족하고 의지적 행동 방식에 결함이 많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모자란다는 것은 인간이 갖추어야 할 내면적 자질이 부족하고 의지적 행동 방식에 결함이 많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22절. 여호와는 복을 주셔서 사람을 부요하게 하시지만 그 복에 다른 근심을 함께 주지 않으신다. 세상의 부를 모으고 쌓고 지키는 데에는 많은 근심과 불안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비신앙적인 방법으로 부를 모으고 쌓기 위해서는 많은 불의와 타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복으로서 부를 누리는 사람은 그러한 근심과 불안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력이나 불의한 방법으로는 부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부의 참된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23절. 어리석은 사람은 악한 행동을 하면서 기쁨을 느끼지만 분별력 있는 사람은 지혜에서 기쁨을 누린다. 일상생활에서 어리석은 자와 분별력 있는 자의 주된 관심사가 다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세상에서 즐거워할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분별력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뜻대로 사는 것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찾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야 할 무거운 멍에로서의 의무가 아니라 즐거움의 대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음이 어디에 기울어져 있으며 무엇에 관심을 쏟고 무엇을 즐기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은 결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24절. 악인에게는 그 두려워하던 일이 덮칠 것이요 의인은 그 바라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워하는 것과 바라는 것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마련입니다. 마음에 담겨진 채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대조적으로 실현됩니다. 악인을 문장의 서두에 둠으로써 악인에게는 항상 두려워하는 일이 있다는 것과 바로 그것이 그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악인이 두려워하는 것은 앞절에서 악한 행동을 하며 기쁨을 느끼는 행악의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의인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렇게 의인의 소망의 성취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25절 폭풍이 휩쓸고 가면 악인은 없어지지만 의인은 영원히 굳게 서 있을 것이다. 폭풍은 인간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돌발적인 큰 고난이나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인생의 광풍이 닥칠 때 악인이 의지하고 삶의 근거로 삼고 있었던 모든 기반들이 물거품으로 돌아가 악인의 존재 자체까지도 허망하게 사라져버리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고난 앞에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의인에게는 회릿바람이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의인의 영원히 굳게 섬은 악인의 없어짐과 대조를 이룹니다. 시간을 초월하는 영원이란 용어가 쓰인 것은 의인의 굳건함이 현세에서뿐 아니라 내세에도 이어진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29절 여호와의 길이 의인에게는 힘이 되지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파멸이 될 뿐이다. 원문으로 보면 문장의 중심에 여호와의 길이 위치하고 그 좌우로 의인에게는 힘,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파멸을 배치함으로써 마치 심판날 여호와의 보좌를 가운데 두고 의인과 악인을 가르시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의인과 악인으로 평가되는 유일한 기준은 여호와의 길입니다. 여호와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는 삶의 방식입니다. 전쟁터와 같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법은 여호와의 길을 바로 지키는 의인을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게 합니다. 30절 의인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으나 악인은 그 땅에 거하지 못할 것이다. 히브리인들에게 땅을 취득하는 것, 취득한 땅에 정착해 사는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여겨졌습니다. 반대로 약속의 땅으로부터 추방당하는 것은 혈연 집단이며 신앙 공동체인 자기 민족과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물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을 뜻했습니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업에서 영영이 사는 축복을 누리고 악인은 하나님의 기업에서 쫓겨나는 비극적 운명에 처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31절 의인의 입은 지혜를 불러오지만 못된 혀는 잘릴 것이다. 불러온다 하는 단어는 싹을 내다, 열매를 맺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의인의 입은 충실한 열매를 맺는 나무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맺어야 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익한 나무를 찍어내버리듯이 못된 혀는 잘릴 것입니다.
솔로몬의 단편 경구들은 주로 반의 대꾸법을 사용해서 인생의 다양한 측면에서 지혜를 가진 자의 삶의 모습과 그렇지 않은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반복해서 열거합니다. 이 같은 반복과 열거법의 사용은 고대 문학, 특히 지혜 문학의 한 특징이기도 하나 다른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비롯되는 신적 지혜가 타락한 인간 사회에서는 존중되지 않는 안타까운 현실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 짧은 말씀들은 대부분 하나님이나 구속사나 언약 등과 아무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 신적 권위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인간의 지혜에 따른 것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만 바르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말하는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함에서 나오는 지혜이며 어리석음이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부모가 사랑하는 자식의 비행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가 돌이키도록 거듭하여 충고하는 것처럼 당신의 택한 자들이 그 삶에서 타락한 인생의 모습을 제거하며 당신의 자녀로서 바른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반복과 열거법이라는 수사법을 사용하여 교훈하고 그 교훈에 순복할 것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하여 교훈하시는 하늘아버지의 마음에 연합하고 그분께 화답하는 삶을 사는 자 되기 원합니다.